희망나눔 캠페인 시작을 알리는 충남 사랑의 온도탑 제막식. 사람들로 북적였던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최소 인원만 참가했습니다. 목표액의 일 퍼센트가 모일 때마다 일 도씩 올라가는 온도탑은 삼십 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현재 모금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올해 목표액은 백이십구억 원, 코로나십구 상황을 감안해 지난해보다 사십억 원을 줄였습니다. 전년도보다 목표액을 낮춘 건 캠페인 시작 이십이 년 만에 이번이 처음입니다.
캠페인 열기가 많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이 다 같이 잘 사는 우리 충청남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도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열기를 얼어붙게 만든 건 코로나십구로 인한 지역경제 침체, 또 지난 여름 수해와 코로나십구 초기 이미 많은 기부가 잇따랐다는 점도 원인으로 꼽힙니다. 거리두기 강화로 모금 행사 개최도 어려운 여건입니다. 대부분 시군이 성금 전달식만 간단히 진행했고 예산과 청양 등은 행사를 아예 취소했습니다. 일부에선 고육지책으로 차량 탑승 방식으로 모금에 나섰습니다.
서산시 갑자기 모 주점 관련해서 확진자가 막 급속하게 발생을 해가지고 가장 시민 안전을 생각하면서 모금 배송 방법이 무엇일까 그렇게 하다가 이제 승차 모금을 저희가 추진하게 된 거죠. 전년도에 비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나름 선전했다라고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이 년 연속 일 인당 모금액 전국 일 위에 올랐지만 목표액 달성이 쉽지 않은 상황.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큐알코드 등 다양한 방식을 도입해 기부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나눔에 동참해달라는 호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캠페인은 내년 일월 말까지 이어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